안녕하세요, 여러분. 오늘도 에너지 넘치는 셀러 풀안나입니다. 자, 오늘 여러분께 소개할 제품은 바로 풀안나 제초 매트입니다. 여러분, 농장이든 텃밭이든 관리하는데 진짜 고생 많으시죠? 자, 솔직히 말해봅시다. 풀 뽑느라 허리 아프고 시간 쏟고 한참 다듬어도 금방 다시 자라나는 잡초들 때문에 정말 골치 아프셨을 거예요. 작은 잡초 하나하나 신경 쓰다 보면 결국 정원 가꾸는 것이 아니라 풀 뽑기 마라톤을 하는 기분 아니었나요? 여기서 바로 우리 히어로 풀안나 제초 매트가 등장합니다. 짜잔! 이놈은 그야말로 잡초와의 불편한 전쟁을 끝내주죠. 너무 멋지지 않나요? 일단 한번 보세요. 이 매트는 간단하게 깔기만 하면 됩니다. 그 위에 원하는 식물만 심고 언제나 깔끔한 텃밭과 정원을 유지할 수 있어요. 이 매트 덕분에 허리 아프게 풀 뽑는 시간을 이제 굿바이. 풀안나 제초 매트를 깔아두면 잡초가 생길 틈이 없어요. 신기하게도 햇빛을 차단하여 잡초의 광합성을 차단하고 생장을 막아버리죠. 진짜 혁신 아닙니까? 게다가 깔끔한 외관 유지하면서도 물 빠짐이 좋아 정원식물들에게는 최상의 환경을 만들어줍니다. 풀안나 제초 매트만의 특별한 점, 다른 제초 매트와는 다르게 내구성이 뛰어나고 핏 소재로 만들어졌습니다. 무엇보다도 내구성이 뛰어난 덕에 해마다 교체할 필요 없이 오랫동안 사용할 수 있습니다. 그리고 야외 환경에서도 쉽게 손상되지 않아 믿고 쓸 수 있습니다. 여러분, 더 이상 잡초를 힘들게 생각하지 마세요. 지금, 바로 지금 풀안나 제초 매트를 구매하시면 됩니다. 지긋지긋한 잡초 정리를 원하시는 모든 분들, 이제는 풀안나 제초 매트로 스트레스 없이 더 즐겁게 농장을 가꿔보세요. 여러분, 놓치지 마세요. 구매는 하단 더보기를 클릭하시면 됩니다.